강박까지 있는 사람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얘는 노빠꾸예요.
그걸 어떻게 얘기해요? 나는 한 놈만 패.
대가리가 꽃밭처럼 순수하다고. <laughs> 꽃밭이 가득한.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선을 넘는 목사 김재현 목사입니다.
정용주 목사입니다.
저번 주까지 우리가 야곱의 이야기를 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야곱의 자녀들의 이야기로 넘어갑니다.
네.
그리고 야곱의 자녀의 이야기하면 이제 요셉의 이야기를 하게 되겠죠.
언제나 이제 우리가 반복되는 패턴을 우리가 여기서 발견하게 되는데, 그러니까 친척 아비 본토 집을 떠날 때 성경의 주인공 메인스트림에 딱 나오게 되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이삭도 어떻게 보면 아브라함의 장막을 떠나서 자기 장막을 차리고 나서 그때부터 이제 이삭 이야기가 나오는 겁니다. 야곱도 그 에서의 칼날을 피해서 밧단아람 하란으로 도망을 갈 때 그때서부터 이제 야곱의 이야기죠. 언제나 부모를 떠나서 독립을 할 때 그때부터 성경의 주인공이 돼요.
요셉의 이야기도 마찬가지예요. 요셉도 그 가족을 떠났을 때, 아버지의 집을 떠났을 때야 비로소 이제 진짜 요셉의 이야기가 시작됩니다.
물론 이제 그 앞에 부모 슬하에서 있었던 그 어린 시절 이야기가 잠깐 나오죠.
오늘은 요셉이 아버지 슬하에서 자란 청소년 시절부터 이제 아버지의 품을 떠나는 시기까지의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야곱이 워낙 사기꾼 기질이 너무하지 않습니까? <laughs> 원래 이제 유전 법칙으로 얘기를 하자면 나머지 11명의 아들들처럼 그렇게 뭔가 비겁하고 비열하고 야곱보다 훨씬 더 사기꾼 기질이 강력했던 11명의 아들들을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근데 거기서 돌연변이 같은 자녀가 하나 나옵니다.
언제나 돌연변이가 있어요.
얘는 이 조금 뭐라고 표현해야 할까? 강박까지 있는, 어떤 강박이냐면 <laughs> 정직해야 한다라고 하는 생각에 어떤 강박까지 있는 사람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간수가 되었을 때 두 명의 죄인이 오잖아요.
그렇죠.
근데 한 사람은 다시 복권될 사람이고 한 사람은 죽을 사람이에요. 만약에 정직하지 않고 아니 그냥 우리 평범한 우리 정도의 생각만 가지고 있어도 이 사람 죽을 사람이야 라고 얘기할 때 뭐라고 말할까요?
좀 조심하세요.
아이 뭘 그렇게까지 얘기를 해요. 안 보이는데요? 잘 모르겠는데요?
아, 그렇지.
<laughs> 아, 보여도 모른다고 얘기할 만하잖아요. 너무 민망한 얘기니까. 나 당신 어떻게 3일 뒤에 죽습니다. 그걸 어떻게 얘기해요? 근데 요셉은 그런 거 없습니다.
얘는 노빠꾸예요.
<laughs>
<laughs> 그냥 직진이에요. 근데 이 모습이 사실 얘는 태생부터 이랬어요. 처음부터 이랬어요.
아, 네. 그게 좀 문제가 좀 있죠.
예, 그렇죠.
사회성이 결여된 거 아닐까? 전 그런 생각까지 들어요.
저는 철딱서니가 없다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laughs> 이제 야곱이 새 아내에게서부터 이제 자녀를 낳습니다.
네.
그런데 진짜 야곱이 사랑하는 아내죠. 라헬은 자녀를 낳지 못해요.
세 명은 잘 낳는데 한 명은 못 낳는 거죠.
이게 그렇죠. 이게 라헬한테 얼마나 큰 한이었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런데 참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라헬의 태를 열어주셔가지고 11번째 아들이죠. 요셉을 낳게 됩니다. 이게 <laughs> 야곱이 봤을 때는 이게 얼마나 이뻤겠어요.
그냥 다 해주는 거야.
그렇죠. 하고 싶은 거 다 해주는 거예요.
그동안 계속 편애 문제가 이 가정에는 계속 있었던 거예요. 아브라함도 이스마엘을 제껴두고 이삭만 편애하잖아요. 이삭도 야곱을 제껴두고 에서만 계속해서 편애를 합니다.
그렇죠.
그러면 이제 그런 편애를 당한 아들의 입장에서는 자녀한테 그렇게 하지 말아야 되겠다는 어떤 반성을 하고 인생 그렇게 살 것 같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야곱은 더 했어요. 심지어 뭐 자녀가 둘 중에 한 명을 편애한 게 아니에요. 11명의 아들 가운데 한 명만 편애한 거예요.
능력이나 외모나 이 모든 면에서 더 출중한 아들이 있었을 거예요. 있었을 법도 한데 그러지 않고 딱 한 명, 나는 한 놈만 패, 그냥 요셉만 죽어라고 좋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형들은 당연히 요셉에 대해서는 질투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죠.
그리고 요셉이 뭔가를 하지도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요셉이 싫은 거야. 싫어 그냥. <laughs>
요셉이 하지도 않았는데 형들이 싫어한 게 아닙니다. 이건 정정해 하셔야 돼요.
아, 그래요?
요셉은 미움받을 만한 짓을 합니다.
제가 아까 전에 철딱서니가 없다 그랬는데 눈치도 없어요. 그래서 어느 날 얘가 꿈을 꿉니다. 네. 꿈을 꾸는데 그 꿈이 어떤 내용이었냐면 각 형제들의 단이 있는데 그 곡식 단인데 이 곡식 단들이 다 요셉에게 절을 하는 꿈을 꾼 거예요. 요셉의 단에. 그걸 그냥 말 안 해도 되잖아. 아니면 아버지한테만 가가지고 아버지 제가 이런 꿈을 꿨는데 아버지 이 꿈이 어떤 꿈일까요? 이렇게 조용히 말하면 되잖아. 얘는 안 그래요. 형들 앞에서 공식적으로 말을 합니다. 내가 이런 꿈을 꿨어요, 형님들.
형님들이 앞으로 나를 섬기게 될 것 같아요.
얘는
관종인가?
어떻게 표현해야 될까? 그냥 눈치가 없는 애면서 동시에 순수한 애야. 근데 여기서 끝났으면 좋은데 얘가 또 선을 넘어요. 또 어떤 꿈을 꾸냐면 별들과 해와 달까지도 자기에게 절하는 꿈을 꾼다는 거예요.
그 해와 달은 엄마 아빠를 얘기하는 건데, 엄마 아빠도 내 밑에 온다.
그렇죠. 그러니까 형제들이 막 화를 냅니다. 야, 그 엄마 아빠까지 니한테 절한다는 거냐? <laughs> 이게 화가 날만 하죠.
내가 뭐 잘못했지? <laughs> 아니, 나는 있는 그대로 얘기를 했는데 내가 거짓말을 하다가 걸렸나? 정직하게 진실을 얘기하다가 왜 내가 욕을 먹는 거야?
요즘에 그런 표현 쓰잖아요. 대가리 꽃밭이라고.
<laughs> 대가리 꽃밭, 그게 뭐예요?
<laughs> 대가리가 꽃밭처럼 순수하다고. <laughs> 꽃밭이 가득한
<laughs> 텔레토비 동산.
<laughs> 텔레토비 동산처럼. 지금 그런 사람이 요셉이거든요.
야곱은 이미 지난번 얍복강을 건너면서 다리가 한번 꺾였기 때문에 양치러 직접 못 갑니다. 그러니까 형제들, 자기 이제 아들들 보고 치라고 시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무슨 생각 들겠어요? 양 한 마리 잡아가지고 우리 저거 팔아서 PC방도 가고 뭐 <laughs> 다이소도 가고 이제 애들끼리 그런 생각을 해가지고 양 한 마리 잡는데, 문제는 뭐냐면 11명 아들이 입이 다 맞아야 그래야 이게 무슨 알리바이가 다 형성될 거 아닙니까? 근데 요셉 한 놈만 딱 이러고 있는 거죠. 형들이 딱 눈치를 보니까 저 새끼는 저거 진실을 말할 것 같거든. 다 같이 양 잡아먹고 다 같이 삼겹살 구워 먹었단 말이에요. 아니 그런데 요셉은 막 먹더니 아빠한테 가서 맛있더라? <laughs> 형들이 아빠한테 말하지 말라 그랬어. <laughs> 이란.
그래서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감시자로 삼아요. 형제들을 감시하는 자로.
겉으로 보이기에는 요셉을 혼냅니다. 혼내는 게 맞죠.
그렇죠?
넌 이렇게 사회성이 없냐? 그래서 요셉을 나무라지만 이제 다른 한편으로는 요셉이 좀 특별하게 보이는 거죠. 자기 아들들은 자기가 봐도 이미 싹수가 없거든요. 너무 나를 닮았어. 너무 사기꾼 기질이 농후해. 그런데 아들 요셉만큼은 그렇지 않다는 사실 때문에 요셉이 더더 이뻐 보였을 것 같아요. 사람이요, 누굴 좋아하냐면 자기와 다른 성격을 가지고 다른 특성을 가진 아들을 향하여 또 좋아하는 마음이라는 게 좀 각별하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건의 발단이 됩니다. 형제들의 불화의 시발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참 안타깝죠. 요셉의 형들이 자기 동생인 요셉을 죽이려고 모의해요.
정말 가족 간에, 혈연 간에 있었던 굉장히 큰 어려움이에요. 성경 어디에도 형제가 화목했던 이야기가 한 번도 안 나옵니다. 아니, 진짜 여러분 한번 찾아보세요. 진짜 단 하나라도 한번 찾아보세요. 형제끼리는 항상 싸우는 거예요. 저희 자녀들도 애가 셋이잖아요. 매일 싸웁니다. 성경적이에요, 아주. <laughs> 매우 성경적이에요. 한정된 자원을 물려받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형제들끼리 특별히 재산 싸움이 이스라엘의 율법 안에서는 빈번하게 날 수밖에 없는 구조인 것 같아요. 가인과 아벨부터 시작된 얘기잖아요. 가인과 아벨도 서로 형제였지만 서로 쳐 죽이고 싸우고 이제 이런 일들이 벌어지게 되는데, 이 서로의 갈등이 대단원의 막을 내리는 그 끝에 가서야 진짜 화해를 이루어요. 이 과정을 잘 한번 보시는 게 특별히 창세기의 전체 주제이기도 합니다. 그런 만큼의 갈등이 이제 발화하고 있는 중인 거예요.
이제 형들이 실제로 야곱을 죽이기 위해서 실행에 옮겨요. 서로 회의를 하고 모의를 합니다. 이 사건이 우발적인 사건이 아니에요. 계획적이었고요. 그리고 심지어 이 자기 동생을 죽이면서 아버지까지도 속여먹으려고 하는 이런 형제들의 모의가 시작되는데, 먼저 형들이 이제 양을 치러 나가요. 그리고 그 양을 치러 나간 형들을 감시하기 위해서 아버지 야곱이 요셉을 형들에게 보냅니다. 이거를 이 형들은 기회로 삼은 거예요. 구덩이를 판 곳에다가 야곱을 묻어버릴 생각을 한 거예요.
형들은 계속 마음속에 요셉의 꿈이 걸렸던 것 같아요. 저 멀리서부터 이제 요셉이 오는데 꿈꾸는 자가 온다. 이미 우리 가족이 아니에요.
그렇죠.
꿈꾸는 자라는 것은 이미 꿈꾸던 내 동생이 온다가 아니고 꿈꾸는 그 사람이 온다라고 표현을 한 거예요.
이게 성경이 순화해서 그렇지만 <laughs> 저 꿈꾸는 온다.
그러고는 요셉이 오자마자 달랑 잡아다가
그 구덩이에 쳐넣어버리죠. 실제로 형들은 요셉을 죽이려고 했어요. 확실하게 죽이려고 했어요. 그런데 그때 첫째죠. 첫째 루벤이 죽이선 안 된다. 이 형제 우리 형제이지 않느냐. 동생을 죽여서는 안 된다라고 얘기합니다.
미디안 상인들이 그 옆을 마침 지나갑니다. 그러니까 그 미디안 상인들은 뭐든지 다 파는 사람들이었을 거예요. 뭐 그 지역이 워낙 상업이 발달되었던 그런 곳이다 보니까 그러니까 그런 사람들에게 가장 돈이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사람 장사가.
사람이죠. 예. 노예무역이죠.
예. 그 우리가 아는 그 흑인 노예 무역도 사실 중동에서 먼저 시작되는 거거든요. 그들은 대대로 그것을 이제 사람을 상품으로 해가지고 살아오던 사람들이니까
그래서 셋째인 유다의 제안을 따라가지고 팔자.
죽이지는 말고 팔아서 뭔가 돈을 남기자. 동생을 그래도 살려줄 조금의 양심이라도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그나마 목숨을 건지게 되는 겁니다. 아, 내 요셉 입장에서 생각을 해보면 이게 웬 날벼락이에요. 나는 거짓말한 것도 없고 내가 잘못한 건 아무것도 없잖아요. 정말 잘못한 건 하나도 없어요.
그렇죠.
지금 우리 현대사회도요, 정직하게 살면 그 혹독한 대가를 반드시 치르게 돼 있거든요. 그 혹독한 대가가 뭔지도 덤으로 가르쳐줘야 돼요.
전 그것과 더불어 배려도 좀 알려줘야 된다. <laughs> 정직하되 배려할 줄 알아야 된다.
거짓말하라는 거잖아요, 배려는.
<laughs> 아니지. <laughs> 나 당신 싫어하는데 싫다고 말 안 하잖아. 배려하니까.
아니, 지금 진심이었어요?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는 이 사건이 창세기 전반의 이야기, 특히 아브라함, 이삭, 야곱 그리고 요셉까지 흐르는 이 대에 굉장히 중요한 사건이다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조금 오버해서 해석을 하면 이런 거예요. 아브라함 때서부터 배태됐던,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누굴 차별하고 누굴 차별하고 차별하던 그게 야곱까지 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받았던 상처들이 아브라함이 끊지 못한 상처 이삭에게 넘어오고, 이삭이 받았던 상처가 또 야곱에게 넘어오고, 야곱이 받았던 상처가 그 자녀들에게 내려와서, 그러니까 이걸 그렇게 표현하더라고요. 역가정이죠. 그러니까 이 가정이 뭔가 믿음으로 사랑이 충만한 가정이 되는 게 아니라 점점 더 갈등 충만한 그런 가정이 돼버리는 거예요.
저는 이 관점 말고 신앙의 흐름의 관점에서 이걸 좀 봐요. 하나님이 아브라함의 하나님이 되고 이삭의 하나님이 되고 야곱의 하나님이 되고 그리고 이제 요셉의 하나님이 되어가는 과정. 그게 어떤 과정을 통해서 이루어지는지 그 이야기가 바로 이 요셉이 죽을 뻔했던 사건 속에 있지 않았을까.
그런데 여기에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이야기가 하나 더 있습니다. 창세기 38장 이후를 다 요셉의 이야기로 생각을 하는데 그에 대해서는 많은 성서학자들이 아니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기 주인공이 하나 더 있습니다. 유다의 이야기이기도 해요.
그렇죠.
이 둘이 평행선을 그리는 이야기거든요. 근데 분량적으로 요셉 이야기가 너무 길고 많으니까 요셉 이야기라고 생각을 하는데 분량과는 상관없이 두 번째 주인공 유다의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유다 이야기를 한번 해보시죠.
이거 음담 해설이 될 수 있는데.
막장, 개막장 드라마.
<laughs> 예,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안녕.
안녕.